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04편 27절부터 보겠습니다. 27절부터 36절 교독하겠습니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니라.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자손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하늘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함께합니다. 죄인들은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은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게, 이유를 발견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앞에 부분 전반부를 보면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에 대한 노래를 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다. 이게 진짜입니다. 야, 참 아름답다. 근데 아름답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전 세계 아름다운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아름다움을 보고 참 멋있다. 그런데 그렇게 아름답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시는데 모든 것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케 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했어요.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오늘 전반적으로 한마디로 주신다면 하나님의 권능을 바로 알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다, 이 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 맨 마지막 보세요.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보세요. 여기 보니까 분명히 말씀이에요. 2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그러니까 뭐 우주 만물 모든 것을 하나님 손에 다 다스리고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제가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이 성탄절에 좀 의미 있는 성탄을 맞이해야 되지 않겠냐 계속, 계속 이제 고민하고 있어요. 이 코로나로 전체가 다 암울해져 있어요. 심지어 예배까지 지금 어려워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이 상황을 종식하자고 어떤 사람들은 지금 미국처럼 셧다운을 해라. 근데 셧다운을 한다고 셔터를 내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LA는 뭐 3주, 뭐 한 달 동안 모든 가게 셔터를 다 내렸어요. 해결되냐? 해결 안 돼요. 해결은 암만 백신을 만들고 내년 7월까지 뭐 백신 대한민국 국민들 70% 공급한다. 암만 백신해도 안 돼요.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니까 3일 동안 온역에 7만이 죽어요. 다윗이 인본주의 쓰다가 인구조사하다 7만 택해가지고 죽는데 3일 온역 했는데 온역 3일 7만 죽는데 끝나는 날이 언제냐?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번제를 드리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보고도 모든 일을 보고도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하는 자 노래할 수 있다. 하나님의 권능에 감사한다. 이것 말고는 신앙생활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회복하시려고 이 땅에 진짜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날마다 우리는 그분 안에 있으면 오늘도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권능을. 그 권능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분명히 말씀해요. 자, 하나님께서 30절에 보니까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하나님은 지금도 새롭게 하시나이다. 분명히 말씀해요. 오늘 여기 보니까 자, 32절에 보니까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하나님의 권능은 지금도 이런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분은 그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은 거기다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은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이지 모든 동물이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창조하셨는데 창조받은 인간이 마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지금도 회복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온 땅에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 있는 능력을 전파하라 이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바른 신앙의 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은요, 이 시편 104편을 묵상하면 할수록 감사가 있어야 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사람의 입술의 찬송과 감사가 있는 사람의 입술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이런 직분을 줬다 생각만 해도 감사 아니에요? 저는 야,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바른 복음을 알았을까? 저는 제 주변에 이렇게 만나는 분들이 전부 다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늘 뭐 이야기의 키는 하나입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이 시대에 바른 복음을 깨닫고 복음의 깃발을 들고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라고 깨달은 것 말고는 없는데, 한결같이 야, 안 된다, 힘들다, 이거 큰일 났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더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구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교인들이요, 정상적인 건강한 교인들은 이런 위기 가운데 어떻게 하면 교회를 위해 헌신할까? 권능을 아는 사람은 예배가 다르고 권능을 아는 사람은 헌신이 달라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거 하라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뭘 줬냐? 교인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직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의 직분을, 목사라는 직분을, 장로라는 직분을, 권사라는 직분을, 집사라는 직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떤 환경이라도 하나님의 권능 안에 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권능 안에서 내가 누군지 확인해 보세요. 내가 진짜 늘 감사가 있는지, 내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송축하는 자 맞는지, 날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자가 맞는가 확인해 보세요. 저는 이 시편 104편 묵상할 때마다 야, 진짜 이런 감사가 내게 늘 꿈틀거려야 되는데, 아, 이런 송축이 여호와만을 송축하는 것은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 1에서 33절 보세요. 33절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평생토록입니다. 그러니까 평생토록이라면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변하면 안 돼요. 내가 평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있잖아요. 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왜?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니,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아시고 하나님이 원네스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직접 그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늘 확인된다면, 그래서 이번 주 메시지처럼 믿음에는 뭐가 따라와야 되냐면 결단이 따라와야 돼요. 결단하지 않고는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오늘 입술로 믿음 믿음하지 실제 믿음으로 결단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흔하지 않아요. 그런데 진짜 우리는 믿음 가지고 있다. 그것도 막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래놓고는 결단을 안 해요. 헌신을 안 해요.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뒷전입니다. 자기 앞에 있는 일만 급급해가지고 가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신앙생활이 퇴색되면 안 돼요. 힘 빠졌을 때 확인해 보세요. 오늘 조금 전에 봤던 33절만 한 절만 붙잡아 보세요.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오늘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날마다 신앙생활, 이런 신앙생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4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씀하죠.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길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해야 돼요. 하박국 선지자의 상황 막 창자가 비틀리는 가운데 관계없어요. 하박국서는 분명히 말해요. 하나님이 하박국 그 시대 상황은 이루 말할 수 없도록 피폐했어요. 근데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있어야 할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꼭 필요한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 할지라도, 외양간에 소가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다 할지라도, 포도원에 포도가 없다 할지라도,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않는다 할지라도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요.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하박국에만 역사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분은 우리를 구원한 걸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대강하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번 주간 어떤 환경이 와도 오직이 돼야 되는구나. 오직 그리스도 하나만 붙잡으면 되는구나. 오직 복음하는 자는 어떤 환경 와도 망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오직이 되는 사람하고 오직이 되지 않고 대강하는 사람하고는 본질이 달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직이 되는 신앙생활은 여호와의 권능이 역사하지, 그분의 창조함이 내게 체험되지, 오늘도 그분이 오직 신앙생활하고 오직으로 결단하고 가는 발걸음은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확신해요. 그래서 분명히 36절에 5절에 죄인들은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은 다시 보지 못하게 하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죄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우리는 주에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만큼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완전한 복음을 바로 붙잡았다. 이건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이렇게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께 할렐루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원하시죠? 원하시죠? 이렇게 신앙생활이 되려면 딱 붙잡아야 할 게 있어요. 오직 복음 안에서 구원의 감사, 감격, 감동의 삶이 시작돼야 돼요. 구원받지 않고는 만물을 보고도 아, 참 아름답다 이렇게 말 못해요. 야, 하나님의 권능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그분의 권능이 위대하다 인정 못해요. 이거 인정 안 하니까 그 아름다운 걸 보고 야, 저건 언제 분화돼서 저렇게 아름다운 돌상이 됐을까? 그걸 만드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작품 아니에요? 우리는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을 노래하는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실제 삶이 그렇지 않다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송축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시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감격 속에 오늘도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럼 노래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께 삶이 늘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는 반드시 신앙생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뭐가 되어야 되죠? 오늘도 예배입니다. 오늘도 예배 시간만 예배가 아니라 삶이 예배가 되어지고 삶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 제가 지금 이번 주 지금 운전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운전하면서 내려갈 때는 메시지 듣고 올라올 때는 찬송을 들었어요. 그런데 찬양을 듣고 어떤 때는 창문 열어놓고 그냥 혼자 소리 지르고 찬양하고. 그런데 내가 구원의 감격이 없다면 찬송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데 구원의 감격 속에 늘 감사 속에 있기에 찬송하고 세상 노래 부르는 따라 부르는 것보다 훨씬 힘 있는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삶이 예배가 되는 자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해요. 말씀으로 인도받는 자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간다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주시는 게 있어요. 응답을 주세요.
그래서 오직의 신앙은 유일성의 응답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이걸 지속적으로 맛을 보면 문제 만나면 만날수록 더 신날 수 있어요. 사건 만나면 더 신날 수 있어요. 위기 만났는데 더 확신이 와요. 왜? 하나님은 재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은 재창조의 능력이다, 말씀의 능력은 재창조의 능력이다. 그건 성경 공부고 실제 체험돼야 돼요. 하나님의 재창조의 능력은 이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이 말씀 잘 붙잡으시고 결론 중에 결론, 복음밖에 없다. 삶이 예배밖에 없다. 그 하나님의 응답 주신 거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이다. 그 영광 중에 돌리는 것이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세운 교회를 바로 세울까? 어떻게 하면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할까? 그게 전도요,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떻게 하면 후대들을 바로 세워서 이 언약을 그 다음 세대에 증거할까? 이게 축복 중에 축복 아니겠어요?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 잘 묵상하시고 오늘 시편 104편의 노래가 저와 여러분들의 영원한 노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평생 여호와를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는 이 고백이 나의 영원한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달려가는 우리의 발걸음에 유일성의 응답으로 역사하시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 우리 앞에 전개되는데 평탄치 않은 이 길 우리 힘으로 갈 수 없기에 재창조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환경을 초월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실 줄 확신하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귀한 말씀 붙잡고 현장을 향하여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